자, 카카오 네이버 주주 가족 여러분들 딱딱도사 김대표 돌아왔고요. 현재 시간이 오후 5시 25분 지나가고 있습니다. 먼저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으로 저를 먼저 응원해 주시면 감사드리겠고요. 자, 지금 오늘 네이버 카카오가 보합권의 흐름을 일단은 보여줬어요. 뭐 다른 종목들은 좀 많이 올라갔습니다. 오늘 시장이 좋았기 때문에 코스피가 오늘 2.6%, 코스닥이 오늘 1.9% 올라갔지만, 그죠? 카카오 네이버가 조금 아쉬운 모습을 보여주긴 했습니다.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네이버 너무 좋은 자리에 있다라는 거예요. 매수하기 좋은 구간에 진입하고 있다. 카카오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눌림목 자리가 기회가 될 수 있음을 꼭 기억하셔야 돼요. 자, 10월달 말에 뭐가 있죠? FOMC가 있습니다. 자, 여기서 금리 인하에 대한 내용이 나올 가능성이 지금 70% 이상이 됩니다. 물론 90% 이상까지 되면 너무나 좋겠지만 70% 이상 금리 인하 가능성이 지금 있기 때문에 그래도 인하 가능성이 좀 더 높다, 이렇게 볼 수 있는 부분도 있고, 지금 9월 달에 이어서 10월 달까지 금리 인하를 진행하면 50bp를 진행하는 거기 때문에 뭐예요? 시장에 좋은 영향을 끼칠 수 있다. 결국에는 유동성을 확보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 유동성 자금이 확보가 되면은 달러 가격이 지금 많이 올라가고 있죠. 달러가 좀 안정세로 들어가면서 유동성 자금이 어디로 들어가요? 신흥국 시장으로 들어갈 수 있다는 거예요. 우리나라 같은 시장으로 들어올 수 있다. 자, 여기서 가장 중요한 점은 카카오 네이버는 어떤 종목이죠? 지금 이 AI라는 큰 바운더리로 본다면은 이 AI는 여러 개의 섹터를 나눌 수 있습니다. 그 중에 뭐예요? 서비스 플랫폼. 실제 AI 서비스를 제공하는 서비스 플랫폼 관련 섹터로 들어간다라는 거예요. 아시겠죠? 그래서 네이버나 카카오는 이 AI의 서비스 플랫폼 섹터의 대표 종목이다. 우리나라의 대표 종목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는데, 지금 서비스 플랫폼 관련주는 원래 사이클이 가장 마지막이라고 보시면 돼요. 자, 왜 그럴까요? 이 사이클이라는 거는 AI도 이 순서가 존재합니다. 순환매라고 하죠. 그 매수세, 세력들의 매수세가 돌아가는 사이클이 존재해요. 그 사이클은 첫 번째로는 바로 인프라 관련주가 먼저 올라갑니다. 인프라, 그죠? 그리고 뭐예요? 그 다음에 서비스 플랫폼 관련주가 그 다음에 올라가겠죠? 자, 이 서비스 플랫폼은 다양합니다. 진짜 카카오 네이버처럼 AI 서비스를 제공할 수도 있는 거고, 기술력을 가지고 있는 어떤 자율주행 서비스를 제공할 수도 있는 거고, 의료 헬스케어 서비스를 제공할 수도 있는 거고, 다양한 서비스의 범위가 있다라는 거예요. 아시겠죠? 그 중에 네이버 카카오가 가져가고 있는 범위가 있는 거고요.
다양한 범위 중에. 근데 네이버 카카오를 제가 추천하는 이유는 이 서비스 플랫폼의 다양한 플랫폼을 확보하고 있기 때문에 여기다가 AI 서비스만 연동시키면 된다라는 거죠. 실제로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그런 느낌의 어떤 신사업들이 계속 공개가 되면서 이게 주가를 상승시킬 수 있는, 상승을 견인시킬 수 있는 재료 역할을 한다. 이게 가장 핵심 포인트거든요. 지금 AI 관련해서 가장 많이 올라가고 있는 섹터가 어디죠? 바로 인프라 섹터입니다. 자, 이 인프라 섹터에는 반도체가 있고요. 그리고 뭐가 있어요? 데이터 센터망이 있고 전력 섹터가 있습니다. 이 전력에는 또 세분화시키면은 원전이나 뭐 태양광 이런 게 있는데 지금 이제 원전 쪽으로 기울고 있는 모습이죠. 이 반도체는 이제 우리나라의 삼성전자, SK하이닉스 이런 종목들 주가 많이 올라가고 있고 HBM이라든지 DDR5 이런 쪽의 메모리를 담당하고 있는 기업들이 주가가 좀 많이 올라가고 있습니다. 그 모든 것들이 결국에 AI 서비스를 위해서 빅데이터를 처리해야 줘야 되기 때문에 이런 고성능의 메모리가 많이 수요가 올라갈 수밖에 없는 거예요. 아시겠죠? 자, 여기서 핵심은 뭐냐면 인프라 섹터가 지금 주가가 많이 올라가고 있는 상황에서 그 다음은 뭐냐는 거예요. 다음, 바로 이 서비스 플랫폼 쪽으로 순환매가 돌아온다. 매수세 사이클이 들어올 거다. 분명히 들어올 수밖에 없습니다. 이 모든 시장은 지금 AI로 인해서 움직여가고 있기 때문에 카카오 네이버의 어떤 시기가 온단 말이에요. 이미 그런 매수세들이 보이고 있는 거고요. 아시겠죠? 이런 파동이 나오는 이유도 그런 거대한 흐름이 오기 전에 잔파동이 오고 있는 거예요. 매수세가 들어오기 때문에 세력들의 진입들, 미리 매수가 들어오고 있기 때문에 그런 모습들이 나오는 거라고요. 그래서 네이버 카카오는 지금 눌림목 자리가 나올 때가 정확하게 기회다. 그리고 딱딱도사가 왜 네이버 카카오를 long-term 사이클로 봐야 된다, 길게 봐야 된다라고 이야기하는 이유가 바로 이런 이유 때문이다. 아시겠죠? 이 AI 산업 자체가 짧은 산업이 아니에요. 우리가 이 4차 산업이라고 하죠. 4차 산업의 핵심 사업입니다. 자, 그동안에는 AI라고 하면은 정말 꿈 같은 이야기, 그죠? 꿈 같은 산업이었어요. 근데 지금은 어떻습니까? 현실화가 되고 있죠. AI가 우리 사람들의 일상생활에 끼치는 영향도가 생각보다 빨라지고 있어요. 그죠? 저희 장인어른도 AI 매니아입니다. 매니아. AI를 엄청나게 잘 쓰셔요. AI 전문가 수준으로 씁니다. 그 정도로 요새는 어르신들도 AI를 활용해요.
그래서 이 AI가 주는 어떤 그런 이 인간의 삶에 대한 어떤 유용성, 활용도 이게 높아지고 있는 상황에서, 근데 가장 중요한 팩트는 뭐냐면 이 AI가 이제 이 시장에서 진입해서 돈을 벌기 시작한 지가 이제 고작 1, 2년 정도밖에 안 됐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이 AI는 전 세계 시장에 아직 5% 미만밖에 뭐예요? 배급되지 않았다. 아시겠죠? AI의 확장성은 아직도 무궁무진하다라는 거예요. 이제 시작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 산업 자체가 30년, 50년 사이클로 진행이 될 수 있어요. 그래서 제가 카카오 네이버를 long-term 사이클로 보라는 거예요. 그래서 뭐 30년, 50년을 투자라는 의미가 아닙니다. 어떤 의미예요? long-term 사이클이라는 거는 이런 내용들이 선반영되고 사이클에 가장 강력하게 작용되는 그 시기, 그 시기가 지금부터 1년 동안 진행이 될 거다. 그러면 우리가 이 1년 동안 카카오 네이버 잘만 공략하면은 돈을 더블, 따따블, 따따따블 이상으로 벌 수 있는 기회가 온다라는 거죠. 아시겠죠? 우리가 이런 그림이랑 이런 어떤 산업적인 내용들을 모르면은 카카오 네이버를 그냥 여기 안에서 갇혀가지고 일희일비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무슨 파동이 어쩌고 뭐 기술적인 패턴이 어쩌고, 이거는 그냥 하나의 기술적인 분석에 불과합니다. 여기에 맹신해가지고 음봉 나왔을 때 아 패턴 깨졌어, 아 이거 팔아야 돼, 계속 일희일비해서 샀다 팔았다 샀다 팔았다 하면은 큰 그림을 못 그린다고요. 그래서 제가 말하는 포인트는 뭐냐면 눌림목 자리에서 기회를 줄 때 분할 매수, 분할 매수, 물량을 모아가는 매매, 그렇죠? 모아가는 매매로 갔을 때 결국에는 큰 사이클이 나왔을 때 우리가 수익률을 극대화시킬 수 있다. 이게 가장 중요한 체크 포인트라는 거예요. 카카오를 제가 얼마에 드렸었죠? 54,000원에 처음에 포인트를 잡아드렸어요. 그죠? 이 자리가 이제 안 오고 있죠. 54,000원짜리가 안 오고 있어요. 이때 딱딱도사가 이야기할 때 매수할 거리라고 이야기하시는 분들이 아직도 계십니다. 제가 이 자리 정확하게 말씀드렸고 상승 나와줬죠. 제가 운영하고 있는 텔레그램 가족방 보시면은 여기에 카카오를 검색해보면 지금 몇 명 입장했죠? 2650명이 넘게 입장해 있는 제 텔레그램 가족방에 카카오를 제가 54,000원에 타점을 잡아드렸었던 내용이 있어요. 7월 18일 54,000원, 55,800원 정확하게 잡아드렸고, 그죠? 54,000원짜리 타점 잡아드리고 반등 정확하게 나와줬죠. 완벽한 저점을 잡아드렸어요. 그리고 최근에도 제가 5만원대 진입하면 분할 매수해라 말씀을 드리면서 정확한 타점을 또 잡아드렸고, 네이버 같은 경우는 제가 21만 7천원, 22만 9천원 타점을 잡아드리면서 우리 가족분들 제 영상 오랫동안 보신 분들은 전부 다 이런 자리에서 타점 잡았다는 거예요. 지금도 타점이 나옵니다. 왜? 저는 네이버를 더 높은 자리까지 보고 있기 때문에.
월봉 차트를 항상 보시라고 했어요. 월봉 차트 보면 어떻습니까? 이제 바닥에서 올라가고 있는 거예요. 이 조정의 시간이 짧아 보이지만 이거는 월봉 차트예요. 4년 동안의 조정이 있었습니다. 4년 동안의 암흑기를 끝내고 이제 상승기가 온 거예요. 상승 주기가. 이 기간이 길 수 있어요. 하나하나 캔들이 월봉 차트예요. 1개월, 2개월, 3개월, 4개월, 5개월. 이 구간에서 지금 5개월 동안 있었습니다. 여기 뚫어주면은 또 상승 주기 오는 겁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전 40만원, 45만원 이상까지도 보고 있기 때문에 길게 길게 보시면서 최대한 저점 가격에서 타점을 잡는 게 가장 중요하다. 이걸 말씀드리는 거예요. 이미 제가 알려드렸던 그 가격 21만 7천원짜리는 이제는 다시 오지 않습니다. 다시 오지 않는 가격이에요. 그래서 지금이라도 최대한 저점자리 공략하는 게 중요하다라는 겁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딱딱도사는 이런 관점에서 우리 가족분들 알려드리기 때문에 정확한 맥점을 잡아드릴 수밖에 없다. 그래서 제가 이런 것들을 자랑하려고 말씀드리는 게 아닙니다. 제가 운영하고 있는 텔레그램 가족방 전부 다 제가 무료로 입장을 도와드리고 있고 이런 타점들, 실시간 타점까지 전부 다 제공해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제가 우리 가족분들에게 지금 보고 계신 영상, 카카오 네이버 영상을 보시면은 자, 어제 영상도 우리 가족분들이 7,000명이 넘게 제 영상을 봐주셨는데 제 영상의 아래쪽 보시면 이런 설명란이 있습니다. 영상 아래쪽에 이 더보기 버튼을 한번 눌러보시면은 딱딱주식 가족 혜택 신청하기 링크가 보일 거예요. 보이시죠? 자, 이 링크를 누르시면은 텔레그램 가족방 무료로 입장하고 또 실시간 타점을 제공받을 수 있도록 전부 다 무료로 제공해드리는 신청서 페이지를 만들어 놨어요. 그래서 이 링크를 눌러보시면 신청서 페이지가 이렇게 열립니다. 보이시죠? 딱딱도사 김대표 구독자 전용 무료 혜택 신청서 페이지인데 한 가지 먼저 말씀을 드리면은 제가 요새 인기가 좀 유튜브에서 많아지다 보니까 저를 사칭하는 사칭범들이 굉장히 많아졌습니다. 그래서 금전을 요구한다든지 카카오톡을 통한 양방향의 유료 리딩을 한다라든지 이런 사람들이 있는데 저는 이런 것들을 일절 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카카오톡 양방향, 뭐 텔레그램 양방향, 저는 제 텔레그램 가족방 보시면은 여기 몇 명이 있어요. 2650명 있죠. 1대1 대응을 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1대1로 따로 연락해가지고 따로 대응하지 않아요. 아시겠죠? 그래서 1대 다수로 우리 가족분들 전부 다 초대해가지고 무료로 대응하고 있기 때문에 금전 요구를 하지 않습니다. 저를 사칭하는 투자 사기에 유의하시기 바라겠고 요새 사칭범들이 너무나 많아서 제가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자, 그래서 밑에 보시면 이용하고 싶으신 무료 혜택을 선택해 주시면 돼요. 무료로 제공해 드리는 것들만 제가 포함을 시켜놨고 카카오나 네이버의 실시간 타점 자료 받기, 텔레그램 입장 이런 것들을 체크하셔서 선택하시면 되고, 선택이 끝나셨으면 성함 또는 텔레그램 닉네임 적어주시고 연락처도 정확하게 기재를 해주셔야지만 관련 혜택 정보를 전부 다 무료로 제공받을 수 있습니다. 입력 정확하게 해주시고 카카오나 네이버 종목명 적어주시고 제출 버튼 눌러주시면은 신청이 완료가 돼요. 이건 제가 전부 다 무료로 보내드릴 건데 텔레그램 입장 신청하신 분들만 제 영상 설명란 보시면은 텔레그램방 링크가 있을 겁니다. 이것까지 누르시고 조인 버튼을 눌러주시면은 제가 전부 다 이렇게 확인하고 있거든요. 입장 요청이 저한테 들어옵니다. 성함이나 닉네임으로 들어와요. 그러면 신청서에 작성된 성함이나 닉네임과 일치하는 게 있으면은 제가 입장 승인을 도와드릴 거예요. 아시겠죠? 자, 어떻게 도와드리냐? 제가 오전에 본 사람 중에 김보라라는 이분 채널에 추가되었습니다. 이렇게 승인을 도와드려요. 아시겠죠? 자, 그래서 이 신청서 내용대로 신청하시면 되겠고요. 자, 카카오 네이버 좀 더 내용을 보실 건데, 자, 그 전에 우리 가족분들이 제 영상에 댓글을 이렇게나 많이 남겨주셨어요. 30개 가까이 남겨주셨고, 돌아오셨군요. 도사님 많이 기다렸습니다. 건강 잘 챙기세요. 안 보면 기다려지는 은근 중독되는 딱딱도사 방송 처음으로 댓글 남겨봅니다. 너무나 감사드리고요. 제가 10일 만에 네이버 카카오 영상을 올려드렸죠. 거의 11일 만에, 그죠? 굉장히 오랜만에 영상 올려드렸고, 제가 아시는 분들 아시겠지만 처가댁 장인 장모님 모시고 처남 식구들과 베트남으로 10일 동안 여행을 다녀왔어요. 추석 연휴 끼고. 자, 그리고 나서 다녀와서 또 제가 좀 몸살 감기에다가 인후두염 와가지고 좀 몸이 안 좋아서 하루 또 영상을 쉬었어요. 그러다가 어제 오랜만에 영상 올렸는데 우리 가족분들이 이렇게 오랫동안 기다렸다, 건강 잘 챙겨라, 이렇게 댓글로 많이 응원해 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렸어요. 돌아오셔서 반갑습니다. 기억이 납니다. 반갑습니다. 이런 댓글들, 그죠? 도사님 은근 보고 싶었네요. 여행 다녀오느라 피곤한데 이렇게 방송해줘서 고마워요. 반갑습니다. 제가 댓글을 다 읽어드리고 싶지만 시간 관계상 다 읽어드릴 순 없지만 우리 가족분들이 이렇게 응원의 댓글들을 남겨주셔서 너무나 저도 감사드려요. 애인도 아닌데 엄청 기다렸네요. 근데 저도 베트남에 가 있는 동안 계속 입이 근질거렸습니다. 왜? 우리 가족분들에게 지금 네이버 카카오 주가 올라가는데, 두산에너빌리티 주가 올라가는데, 제가 대응하고 있는 삼성전자, 딱딱도사 주력 종목들 다 싹 다 올라가고 있는데 이거 영상 올려야 되는데 도와드려야 되는데 이 생각이 많이 들었습니다. 우리 가족분들과 저는 소통하는 게 너무나 즐겁기 때문에 앞으로도 이런 방송을 계속 이어갈 거고, 저는 이 네이버 카카오를 정말 우리 가족분들에게 정말 돈 벌 수 있는, 그죠? 마지막에 우리가 박수 한번 치고 정말 고생했다. 네이버 카카오 진짜 우리가 힘든 시간이 있었지만 끝끝내 좋은 결과물로 우리가 박수 한번 치고, 그죠? 축배를 들면서 그렇게 마무리하고 또 새로운 종목도 또 끌고 가면서, 그죠? 새로운 종목으로 또 옮겨 타면서 그런 시간들을 가졌으면 좋겠어요. 이미 제 딱딱 주식을 믿고 따라오시는 가족분들 중에서 저랑 3년 동안 4년 동안 함께 하시는 분들이 계십니다. 이런 분들 계시면 댓글 한번 남겨주세요. 셀바스 AI 시절부터 포스코 DX 시절부터 함께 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이 종목들도 다 수익 내드리고 다른 종목으로 갈아타고, 그죠? 함께 오랫동안 하신 분들 계시기 때문에 지금 네이버 카카오 주주분들도 저랑 5년, 10년, 20년 끝까지 함께 갔으면 좋겠습니다. 저도 그만큼 노력을 해야겠죠. 자, 그래서 중요한 거는 지금 네이버 카카오 기술적인 분석도 중요하지만 제가 말씀드렸어요. 네이버 같은 경우는 이 갭 클로징을 하고 나면 다시 주가가 올라갈 수 있는데 이 눌림목 자리의 조정이 좀 더 나올 수 있습니다. 이미 갭은 다 먹었어요. 클로징 했습니다. 그러면 이 갭을 클로징한 자리 위에서, 그죠? 눌림목 자리가 나온다면은 이 자리는 매수 타이밍이라고 보시면 돼요. 아시겠죠? 갭을 다 메꿨기 때문에 흔드는 자리가 나올 수 있고 그 다음에 주가를 올릴 수 있다라는 거예요. 아시겠죠? 그러면 이 자리는 뭐예요? 매집 구간이다. 갭을 이미 다 메꿨잖아요. 매집 구간이다. 기술적으로 봤을 때는 이 자리는 매집 구간이 될 수 있는 거죠. 아시겠죠? 자, 카카오는 지금 네이버보다 재료가 좀 약하다고 볼 수도 있어요. 하지만 카카오가 지금 여러 가지 뭐 논란이 있습니다. 카카오톡이 업데이트를 했는데 서비스가 예전보다 안 좋아졌다, 뭐 인터페이스가 구리다, 이런 얘기 나오고 있지만 결국 카카오가 지금 카나나 연동을 하면서 AI 서비스를 연동을 시킬 거예요. 이랬을 때 카카오톡의 어떤 편의성 이런 것들이 좋아질 수 있는 부분들 충분히 있기 때문에 카카오의 AI 신사업들이 공개가 됐을 때 그 반응에 따라서 긍정적인 영향을 또 끼칠 수 있고, 그리고 카카오나 네이버나 둘 다 똑같이 결국에는 같은 그림을 그려나갈 수밖에 없어요. 우리나라의 대표적인 플랫폼 기업 두 기업이고 AI 관련된 확장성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카카오도 주가가 따라갈 수 있는 가능성이 굉장히 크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물론 지금 네이버가 가져가고 있는 이런 모멘텀들 너무나 큽니다. 보시면은 지금 네이버 두나무 시너지를 통해서 연결 영업이익이 3조 원이다. 왜냐하면 두나무 밑에 있는 이 업비트라는 기업이 영업이익이 1조 원이 넘게 나와요. 그죠? 그러다 보니까 영업이익이 이제 연결로 가면은 3조가 넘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이 영업이익 자체가 너무나 펌핑이 되고 있고 앞으로 이 업비트가 해외 쪽에 그런 상장을 시키고, 그죠? 나스닥에 만약에 두나무가 상장하는 어떤 그림까지 그려진다면은 해외 사업을 넓혀갔을 때 업비트가 벌어들일 수 있는 이 돈이 1조가 아니라 5조 원 이상까지도 될 수 있다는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 영업이익이 어디로 들어가요? 네이버로 들어간다고요. 아시겠죠? 그래서 확장성이 너무나 커졌다. 근데 이거 말고도 네이버가 지금 하고 있는 사업들, 로봇 사업도 있고 AI 사업도 있고 지금 로봇 기업에다 투자하고 있죠. 이런 확장성이 너무나 크기 때문에 네이버의 가능성이 너무나 커졌다라는 거예요. 이 소버린 AI 같은 경우도 네이버가 지금 주도적으로 하고 있죠. 엔비디아랑 같이. 그죠? 이런 부분들도 네이버가 영향력을 얼마나 끼치고 있는지를 보여주고 있는 대목이에요. 자, 그래서 저는 아직까지도 카카오 네이버 기회를 주고 있다고 보고 있어요. 세력들이 만약에 기회를 안 줄 거였으면 주가를 여기서 쉼없이 올렸을 겁니다. 쉼없이 올리고 어느 정도 선에서 죽였을 거예요. 근데 쉼없이 올리지 않고 흔들고 있죠. 이 얘기는 뭐예요? 오래 갈 건데 더 흔들겠다. 왜? 오래 갈 거기 때문에 오래 가기 전에 개미를 털어내고 개인들을 털어내고 더 흔드는 자리 만들겠다. 기회를 주는 거죠. 아시겠죠? 만약에 기회를 안 줄 거였으면 그냥 쭉 올리고 쭉 뺐을 거예요. 그러면 개인들이 이런 데서 달라붙고 쭉 빠질 때 다 물려버리죠. 그죠? 근데 그런 패턴이 아니라 여기서 흔들어 제끼는 거예요. 올렸다 떨어뜨렸다 올렸다 떨어뜨렸다. 여기서 더 많이 털립니다. 개인들이. 왜? 샀다 팔았다 샀다 팔았다 하니까 털리는 거예요. 근데 딱딱도사 믿고 정확하게 저점 구간, 매력적인 구간 잡아가면서 분할 매수하면은 끝끝내 결과가 나왔을 때는 딱딱도사의 타점대로 따라오신 분들이 수익률이 더 크다니까요. 카카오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주가 빠질 때 이런 자리에서 매수하기 쉽지 않죠. 근데 타점을 잡아야 되는 상황이에요. 아시겠죠? 그래서 오늘도 제가 이런 내용들을 좀 말씀을 드렸는데 가장 중요한 거는 기술적인 맥점보다 중요한 건 앞에서 말씀드린 이 산업에 대한 알고리즘입니다. 결국에 이 모든 것들이 AI로 시작이 됐고 왜 시장이 결국에는 딱딱도사는 우상향할 수밖에 없다라고 보는 이유가 이런 이유예요. 지금 시장에 리스크가 있습니다. 그죠? 트럼프 대통령이 중국을 압박하고 미중 무역전쟁에 대한 우려감. 미국이 지금 하마스한테 경고했죠. 너네 무장해제 안 하면 무력으로 무장해제 시키겠다. 그리고 미국이 또 우크라이나한테 미사일 제공해주겠다. 러시아랑 또 긴장감 고조되고 있고 여러 가지 지금 지정학적 리스크들이 많이 있지만 이런 시장 리스크 속에서도 주가가 떨어지는 듯하지만 계속 우상향하는 이유, 그 이유가 이 AI로 인해서 모든 빅테크 기업들, 미국의 빅테크 기업들, 산업들이 지표가 좋아지고 있기 때문이에요. 돈을 벌고 있기 때문이다. 매출이 성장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앞으로도 매출이 늘어날 거기 때문이에요. 아시겠죠? 결국에 기업이 돈을 잘 벌면 주가는 올라갈 수밖에 없는 겁니다. 시장에 리스크가 있더라도 그 리스크 때문에 주가가 빠지더라도 방향성은 위로 잡힐 수밖에 없다. 그런 취지에서 봤을 때 카카오 네이버는 지금 기회 속에 있다. 이거를 말씀드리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그래서 지금 제 영상에 우리 가족분들 댓글로 이렇게 많이 응원해 주신다면은 저도 힘이 나고 우리 가족분들도 힘이 나기 때문에 함께 우리가 응원하는 이런 사이들이 됐으면 좋겠고요. 도사님이 22만 9천원 8월 달에 찍어주셔서 저점에서 매수했습니다. 그죠? 기억나시는 분들 이렇게 댓글 남겨주시죠. 네이버 지금 얼마예요? 25만원, 26만원대. 그죠? 22만 9천원에서 제가 정확하게 타점 잡아드렸고 21만 7천원짜리도 영상에서 얘기했었어요. 이 자리에서부터 타점을 계속 잡아드렸다. 자, 그래서 이렇게 댓글로 많이 응원해 주시고 텔레그램 가족방에 입장하시고 또 타점을 실시간으로 제공받기 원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신청서 페이지와 텔레그램방 링크 통해서 제공받을 수 있으니까 확인하셔서 그대로 양식에 맞게끔만 작성하시고 신청서 페이지 제출하시고 그 다음에 텔레그램 가족방 입장 링크 조인 버튼 누르시고 제가 확인해서 입장 요청 들어온 거 확인해서 입장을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이렇게 확인해서 입장을 신청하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타점도 받으시고요. 오늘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저희 채널 구독과 영상의 좋아요 버튼, 댓글까지 남겨주시면 감사드리겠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